오늘 지금 새벽부터 계속 계단식, 정확히 말하면 어저께부터 계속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디선가는 한번 반등, 기술적 반등이 와줄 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게 이번 요 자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모르겠네요. 아직까지는. 일단은 좀 지켜보겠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뭐 큰 문제는 없으니까. 일단 저번에 그 8월 30일, 31일에 우리가 이틀에 걸쳐서 2억 6천을 제가 날렸었는데, 그래서 우리가 8월 달에 번 수익금 그대로 다 토해내고 1억 1,700으로 마감을 했죠. 마이너스. 네, 플러스 아니고 마이너스로. 근데 오늘 아직 중간 결산했지만 중간 결산한 결과로는 8월 달 적자를 다 메꿨습니다. 19일 만에 털어냈습니다. 시드가 절반으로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고무적인 성과여서 일단 요런 지금 현재 상황이라는 거. 사실 오늘 방송 막 진짜 제가 사실 지금 밥을 먹었어요. 점심을 지금 먹고 있었는데 대박이가 응가를 싸서 응가도 이제 막 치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트가 막 알람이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방송해야겠다 그러면서 막 뛰어 들어가가지고 일단 제 거 포지션부터 잡고 방송 키고 이랬는데 막 지금 체할 것 같아요. 막. 이 짧은 시간 안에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나다 보니까. 아, 매추님, 네, 안녕하세요. 역시 나씨님 <laughs> 방송 때 잠을 자야겠군요. 아, 그러니까 왜 내가 방송만 키면 이러냐고. 저도 뭔가 장이 확확 변해가지고 저점을 딱 잡고 막 순환매도 팍팍팍팍 하고 샀다 팔았다 하고 막 이런 멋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아, 이상하게 방송만 키면 방송만 키면 그래요. 아까 여기 좋았는데 이렇게 매매할 때 이게 새벽이라서 그렇지. 새벽이잖아요. 7시, 6시. 자, 만약에 여기서 재차 하락을 하면 무조건 주워야죠. 무조건. 자, 여러분들 그런 겁니다. 우리가 이게 확률 게임하고 우리가 비슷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하락이 처음 왔어요. 예를 들어 쭉 횡보를 하거나 오르다가 하락이 최초 한번 오면 상승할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겠죠. 근데 거기서 반등하지 못하고 또 하락이 왔어요. 그러면 그 첫 번째 자리보다는 두 번째 자리가 더 올라갈 확률이 높을 겁니다. 근데 거기서 또 반등을 못하고 또 내려왔어. 그러면 두 번째 자리보다 세 번째 자리가 반등할 확률이 더 높겠죠. 근데 지금 우리는 몇 번을 기다렸습니까? 그냥 여기서부터 뭐 그렇게 큰 하락이 아니니까 요 부분 뭐 여기 하나 칠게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치고 또 여기 하나 치고 여기 하나 치고 여기 하나 치고 이제 여기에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쯤 되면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안 온다 하더라도 다음에 재차 하락이 오면 안 주우면 그거는 약간 확률론적인 게임을 무시하는 처사가 아닐까, 그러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여기서 더 빠질 수도 있죠. 더 빠질 수도 있는데 우리 확률적으로 그냥 얘기를 해보면 물론 나스닥은 지금 그렇게 많이 안 빠지고 있어요. 나스닥은 전혀 안 빠지는데 혼자 비트만 이러고 있는 겁니다. 자, 비트 좀 더 빠지고요. 좀 더 빠졌으면 차라리 좋겠어요. 그러면 어차피 떨어지면 오르게 되어 있어요. 안 오를 수가 없단 게 언젠가 올라야지. 얘네들도 어디선가 이익 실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걱정. 자, 빠지죠, 빠지죠. 자, 빠집니다. 좋아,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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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비트겟 잡았고요. 아, 이게 동시에 3개를 하려니까 그래. 비트 물 탔는데 비트가 좀 만족스럽지 못한 가격이고 이더 물 탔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터는 거예요. 일부. 자, 전 털었죠. 그럼 방금 이더를 제가 111개를 털었어요. 여기 사서, 그죠? 그럼 저는 순식간에 777불의 이익을 본 거고, 아, 비트도 많이 샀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터는 겁니다. 잡았죠? 여러분들 제가 떨어지면 잡으라고 했죠? 지금 잡았다 손. 야, 내가 진짜 한 번 더 빠지면 잡으라고 했는데 잡았다 손. 이렇게 방송에서 내가 잡으라고 얘기했는데 한 번 더 빠지면 안 잡은 사람은 진짜 저에 대한 믿음이 없는 겁니다. 이렇게 돈 버는 거예요. 너무 쉽죠? 아, 여기 이렇게 반등이 빨리 오면 순식간에 돈 벌 수 있잖아요. 여기도 지금 이 봐봐요. 그러면 여기서 절반 55개만 털게요. 자, 55개 털어서 또 이익 받고요. 1281이에요. 평단. 나쁘지 않죠? 여기는 1282고 여기 비트는 지금 15비트인데 18,355예요. 자, 이러면 이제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여기서 이익 실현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게 아니면 아시야 아까 나씨가 말한 대로 5번이나 빠졌는데 이제 여기서 한번 좀 어떤 기술적 반등이 좀 와서 이더가 1300 정도는 넘지 않을까? 다시 한번 넘어서 V자는 아니더라도 뭐 그냥 약간 힘없는 지렁이 같은 차트 정도는 보여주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홀딩 해볼 만한 자리인 거예요. 이런 데가 가성비가 좋은 자리. 이해되셨죠? 올라가네요. 다행히. 뭐 익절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에요. 자리는 또 와요. 예, 자리는 또 오는데 일단 오늘은 계속 쭉 빠졌기 때문에 사실은 아까 요 부근대가 참 가성비 좋은 자리여서 그런 거고, 아, 좋네요. 진짜 아까 여러분들이 희망한 대로 한 번 더 빠져줘서 여기서 아주 괜찮게 잘 샀어요. 여기 미리 걸어놓은 것도 사졌죠. 1277 제가 아까 걸어놓은 거 하나 체결됐습니다. 여기 하나 사라졌죠. 이렇게 걸어놓는 거예요, 미리. 그리고 이제 저가격대는 의미가 없어진 겁니다. 제가 걸어놓은 매물 요거는 다시 삭제. 왜냐? 한번 거기 찍고 왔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또 가격대를 다시 세팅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여기서 또 빠지면, 자, 우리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추매한 거 여기서 좀 털었죠? 1289에서 좀 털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예를 들어 55개를 더 털게요. 저는 비트도 5비트를 더 털어서 이제 10비트 남았고요. 이더도 111개로 다시 줄였습니다. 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말은 우리가 평단은 낮췄고 아까 제 평단 1286이었고 비트 18,440이었습니다. 평단 낮췄고 이 올라가면서 수익도 발생했고 그리고 수량도 다시 원래대로 돌려놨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반등을 하지 못하고 재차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판 금액 다시 그대로 또 매수해서 반등을 또 노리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너무 심플하죠?
저 뭐 17K 밑을 오늘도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자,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서 오늘 17K 아래로 떨어지잖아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만약에 갑자기 여기서 피레침이 하나 꽂혔어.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더리움이 1250까지 가. 무조건 사야죠. 무조건 삽니다. 확률상 이제 언젠가 올 텐데, 이제 여러분들은 진짜 어디선가 이제 반등이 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기다리고, 지금 어저께부터 기다린 거예요. 반등 오기를. 여기서부터 여러분은 기다린 사람들이에요. 여기서 내가 사고 안 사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이 계단식 하락을 지금 몇 번을 맞았는데 언젠간 한번 반등 주지 않을까요? 그죠? 근데 여기서 피리시 한번 더 쏟아? 야, 그러면은 그 다음에 반등 무조건 오겠네. 올 확률이 엄청 높아지겠네. 무조건 사야죠. 진짜. 이해되셨죠? 횡보할 때는 안 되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 재차 하락하면 좋은 자리라는 거죠. 확률상. 어디까지나 확률상. 아, 근데 또 갑자기 또 이렇게 횡보를 하네요, 또. 근데 지금은 갑자기 변동성이 또 죽었어요. 반등살인마는 뭐야? <laughs> 아, 변동살인마. 그 별명 좋다. 변동살인마. 아, 나씨가 방송을 키면 갑자기 변동성이 죽으면서 <laughs> 변동이 없어진다. 횡보다. 약간 변동살인마 그거 괜찮네요. <laughs> 그 아이디어 좋네요. 네, 별명 괜찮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 정도면은 한번 반등 줄 법한데, 이제 4시간 봉 기준으로 봐도 괴랄하게 진짜 많이 빠졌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음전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빠지고 다섯 번 빠지고 여기서 지지.
안 간 거 같지?
가자, 가자, 가자. 사실 제가 노을 보러 가야 되는데 <laughs> 오늘 노을 보러 가자고 제가 먼저 얘기를 꺼내놓고, 아유, 이 방송 이거, 아유, 올라갈 것 같은데. <laughs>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이거 오를 것 같은데. 예. 그러면 일단 만약에 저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일단 W자로 반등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 여기서 재차 떨어지게 되면 여러분들이 꼭 추매를 해서 매수를 하실 수 있기를 바랄게요. 그래서 오늘은 한 2,300만 원 정도 수익이 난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금 턴다고 가정을 하면, 제가 지금 비트겟에 있는 아주 조그만 팔았는데 이렇게 올랐는데, 제가 이거를 정리하면 얼마나 오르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이 나씨를 제물로 한번 <laughs> 그러면 이제 진짜 방송 마치고, 이더도 털렸어요. 자, 이제 절반씩 남았기 때문에, 뭐야, 지금 반 터니까 올라가죠? 자, 이게 재물의 힘입니다. 이게 나삼꿀의 힘이에요. 내가 지금 반밖에 안 털었는데 오르고 있잖아요. <laughs> 아니, 내가 지금 반밖에 안 털었는데 오르고 있잖아. 누가 진짜 여기 CCTV가 있는 것 같아요. 반밖에 안 털어서 반밖에 안 오르잖아요. 근데 계속 오르는데요?